야식 먹으러 갈 사람?
나!
아, 예배 드리느라 한 끼도 못 먹었어.
아, 그러니까.
진짜 배고프다.
너네 아까 교회에서 나눠주던 선물 받았어? 나 못 받았는데.
어? 아니? 아, 근데 그거 뭐 다음 주까지 받을 수 있다던데?
아, 그래?
어.
다행이다. 근데 선물이 뭔데?
아, 시계였나? 아, 몰라. 배고파. 빨리 밥 먹자.
아, 그래, 먹고 시작하자.
먹고 먹고.
먹고 시작해. 아, 저기요.
아, 재영아. 아, 나 근데 나 오늘 예배 너무 좋더라.
그치?
근데 난 찬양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
그치?
역시 이기봉 목사님이셔. 인정?
인정.
뭐야?
아니다.
오빠.
오빠!
뭐야, 이명주?
여기 웬일이야?
같이 앉아.
야식 먹으러 왔지?
같이 앉아.
여기 앉아.
괜찮아?
앉아, 앉아, 앉아.
인생살이 몇 해인가요? 인생살이 몇 해인가요? 언제 어디서 왜 여기 왔는지 기억하나요? 인생살이 몇 해인가요? 인생살이 몇 해인가요? 언제 어디서 무슨 일 있었는지 마음에 담고 살아가나요?
인생살이 30년 가지고 태어난 건 말빨 필요하면 불러주세요. 정작 결혼은 내가 해야 하지만 일하다 보니까 그런 거 안 해도 난 행복합니다. 아, 진짜로.
인생살이 17년, 인생의 연애 경험 없음. 30 전에는 결혼을 해야 할 텐데. 소개팅, 미팅, 꽈팅 이런 건 싫어요. 기다리고 기다리다 얻은 건 별명 하나, 독실한 모태솔로.
인생살이 24년 질려버린 인생, 손과 발로 셀 수 없는 현대 횟수, 이젠 설렘도 느낄 수 없죠. 25엔 결혼을 꼭 하고 싶었는데 정신 차려보니 24살. 시간은 흐르고 더 이상은 지체할 수 없어. 노력해야지.
원하는 것이 많아 달려왔던 인생, 얻는 게 없다는 생각에 잠 못 드는 우리, 당신과 내가 만나고 헤어지는 동안 인생살이 늘어갑니다.
어? 이거 교회에서 받은 거죠?
어, 맞아.
선물이 진짜 시계였나 보네. 근데 오빠 뭐 안 시켜요?
아, 난 엄마랑 선약 있어서 이제 가려고.
아, 얜 갈 거고 나는 뭐 그
동작 그만 밑장빼기냐.
증거 있냐?
네가 지금 이거 해시브라는 걸고 있다. 이거 내 손목을 걸지.
너 알아.
그만해 진짜.
나 이제 진짜 가봐야겠다.
너 알아.
벌써요?
응, 엄마가 기다리셔서 나 먼저 가볼게.
너 알아.
다들 조심히 들어가.
아, 안녕하세요.
야야야야, 재영! 아, 너네 때문에 재영이 놓쳤잖아. 아, 가자 가자, 그냥 가.
가.
재영이 이거 또 놓고 왔어.
그럼 나 줘. 이거 내가 전해줄게.
너 재영이랑 안 친하잖아.
아, 이참에 친해지면 되지. 내가 전해줄게. 여튼 너네 어떻게 가?
난 엄마가 데리러 온대.
난 남자친구가 데리러 온대.
나 남자친구 데리러 온대.
너 남자친구 있어?
응.
봐야겠네. <laughs>
나도 그 이따가 누구 만나기로 해서 너네 먼저 들어가.
응, 그래.
가.
조심히 가.
조심히 가.
안녕.
가자. 남자친구 좀 보여줘라.
싫은데?
다들 만날 사람이 있구나. 나만 만날 사람 없나 보네. 인생 24년 돈만 모았죠. 여기에 다 썼지만 결혼만 하면 아이도 낳고 정말 행복하겠지? 내 인생 가장 큰 목표는 바로 결혼. 마냥 어릴 땐 쉬울 줄 알았는데 인생 내 맘대로 되는 게 없고 이제는 몸과 마음 다 지쳐서 의지도 없어진 내 꿈은, 내 꿈은
나의 꿈 따라서 지워진 지 오래 잃어버린 꿈 어디 어느 곳에 두고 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.
아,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? 시계 잃어버린 것도 모르는 거 아니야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오빠, 시계 놔두고 갔던데 알고 있어요?
명주? 안 그래도 들었어.
근데 연락을 안 했어요?
번호가 없어서.
누구는 뭐 원래 번호 있었나? 나도 원래 번호 없었거든요. 여튼 시계 언제 받을래요?
난 너 편할 때 언제든 상관없어.
그럼 내일 줄게요. 내일 봐요. 안녕.
어, 안녕.